김중환 목사님, 신선우 목사님, 태평양 최진기 목사님.
총회장도 없습니다. 총회장. 총회장 투표합니다. 원래 떠날 때는 말없이라고 그럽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일 듣기 좋은 말이 침상에 거꾸로 매달아 놔도 국방부 시계는 간다고 그랬어요. 총회장 시계도 1년을 어떻게 하나 했더니만 결국 끝이 돼서 짐을 벗게 돼서 감사하고, 특별히 무탈하게 한 해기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어르신들과 모든 총대님들 격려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102회 총회장으로 선출되신 박삼열 목사님과 신임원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제 101회 총회가 성경 말씀과 헌법에 따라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순종하며 교회의 권위를 바로 세워나갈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총회장 박삼열 목사님께 성경과 헌법과 고태를 넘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려가시는 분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 우리 교단은 참 좋은 교단입니다. 여기 존경하는 증경총회장 목사님들 앉아 계시고 또 장로, 증경부총회장님들 앉아 계시고 전국에서 모인 총대 여러분들을 다 보면 다 훌륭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부족한 종이 이 직을 맡게 되면서 더 송구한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감당하려고 하고 총회장 최칠용 목사님을 비롯한 전임 임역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1년 동안 최 총회장님 옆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마음으로 오늘에 이르는 동안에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최칠용 목사님은 한결같이 경건하셨고 또 겸손했고 임원회로 모일 때마다 아주 즐거운 임원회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부족한 종이 이제 102회 총회장으로서 전해받은 성경과 헌법과 또 선배 총회장님들의 모범을 따라서 바른 생활, 또 바른 신학, 또 바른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증경 총회장님들의 사랑의 격려를 부탁드리고 부족한 저와 또 여기 있는 훌륭한 우리 동역 임원들을 위해서 전국에서 모여오신 총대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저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혹시 여러분들이 저를 뽑아주실 것 같아서 제가 취임사를 사실은 정성껏 준비했댔습니다. 그러나 시간상 그 취임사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고 내일 개혁신보에 자세하게 이제 나오리라고는 생각합니다만 화면만 한번 저 넘겨볼 텐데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시다라는 제목으로 그 다음 한번 넘겨줄까요? 우리 유산에 대한 이해의 지평이 넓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보면 우리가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 그랬는데 이렇기 때문에 안 됩니다 라는 내용보다는 바른 신학, God Honoring Theology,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앞으로 이런 일을 많이 합시다. 뭐 그런 내용을 좀 적었습니다. 또 그 다음 내용, 합신인들이 다시 한번 힘을 내게 해달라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저기 박윤선 목사님을 위시해서 노진현 목사님, 김우성 목사님, 장경재 목사님, 또 정중열 장로님 다 사진들이 들어갔는데 나중에 한번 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또 보면 우리 모두 총회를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저 스코틀랜드 장로교 총회의 장면인데 헤어질 때에는 내년에 꼭 오고 싶다. 그런 총회가 되는 일에 우리가 힘을 더 모읍시다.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면인데 제가 사는 인천입니다. 자그마한 예인선들이 항공모함이 들어와도 어디에 배를 대야 되는지 저 조그만 배들이 움직이면서 저들이 원하는 항구에 배를 댈 수가 있는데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합신교단은 하나님이 세우신 대한민국의 예인선이다. 할렐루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선배들의 뒤를 이어서 이 사명 잘 감당하자고 기도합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자세한 것은 내일 신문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전통적으로 신임원들을 위해서 증경총회장님 중에 한 분이 기도해 주시곤 했는데 오늘은 김정태 목사님께 제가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역사의 주인공이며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대한예수교장로회 합신 102회 총회를 예정대로 이곳에서 모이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회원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해 주셔서 박삼열 총회장님을 위시해서 9번 임원들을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서 하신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합신교단을 위해서 주님이여 총회장이야 여러 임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에게 믿음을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옵기를 기도하옵고 원합니다. 또한 갈렙에게 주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건강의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무엇보다도 사람은 연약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을 구현시키는 데 리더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목사님과 가족들과 섬기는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해 주옵소서. 이들의 수고를 하나님 기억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